안녕하세요 여러분. 초당대학교 항공운항학과 20학번 김양수입니다. 저는 제가 처음 공항에 갔었을 때 가방을 들고 제복을 입으신 조종사분들이 되게 멋있어 보였습니다. 그래서 조종사라는 직업에 대해 처음으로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항공운항학과를 알게 되고 조종사라는 직업에 메리트를 많이 느껴서 지금 이렇게 초당대학교 항공운항학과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초당대학교 항공운항학과의 장점은 비행시간이 210시간으로 다른 학교에 비해 더 많은 것 같고, 무안국제공항이나 해남 산이면 활주로를 이용해 교육을 진행하기 때문에 보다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1학년 때는 항공우주학개론이나 항공역학 등 항공기초 분야에 대한 것을 배우고, 2학년 때는 항공기상이나 항공기 시스템 등 항공기 운항을 위한 필수적인 과목들을 배우게 됩니다. 또한 2학년 2학기 때부터 비행 실습을 시작하여 3학년 때는 계기 안정이나 사업용 조종사 자격증 취득을 위한 과목들을 배우고, 4학년 때는 사업용 조종사로서 성장을 위한 여러 과목들을 배우게 됩니다. 초당대학교 항공운항학과의 졸업 후 진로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아시아나 항공이나 진에어 등 항공사 연계 과정을 통해 인항사로 취업이 가능하고, 군 조종장학생을 통한 공군이나 해군 조종사로 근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초당대학교 콘도르 비행교육원이나 다른 비행교육원에 가서 교관으로 진출할 수 있습니다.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내신 관리는 되게 열심히 했었던 것 같고, 면접은 예상 질문지 안에서 그 질문에 대한 답에 최대한 저를 표현하려고 많이 노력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수능은 끝까지 열심히 하면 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했었고요. 제가 항공운항학과에 들어와서 되게 많이 느낀 거는 영어가 되게 많이 중요하다고 느꼈습니다. 거의 모든 과목에 영어가 쓰이는 것 같고, 여러분도 꼭 시간이 남으시다면 고등학교 생활 끝날 때까지 영어를 놓지 않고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